하는 능력으로 모든 걸 다 팔아버리고 싶어.
어, 이 세 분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블루바이러스가 최근 지구에 확산돼서 충격.
페르소나 부캐들은 들어라. 이제 각 분파의 힘을 이용해 블루바이러스에 걸린 지구인들을 구하라.
여기가 지구다. 이성을 잃어버렸어.
우리가 지금 이대로 안 고쳐주고 가면 진짜 엉망이 될 것 같아.
사랑해.
우리가 나눠야 되겠어.
사는 행복을 느끼게 해줘야 될 것 같아.